태화샘솟는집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회원들이 원하는 것을 스스로 결정하는 것입니다.
이곳에서 직원과 회원들이 자발적으로 원하는 업무를 맡거나 일하고 싶은 사람을 선택하며 기관의 전반적인 운영에 참여하게 됩니다.
이 과정을 통해 자신이 잘하는 것을 발견하고 지역사회에서 살아가는 데 필요한 다양한 기회를 찾을 수 있습니다.
제가 아프게 되면서 대학생활을 포기하게 되었는데 샘대에 입학하고 엠티도 가고 제가 배우고 싶은 강의도 듣고 과제도 해보고 다양한 토론을 통해서 진짜 대학생이 되었네요.
샘대 수업의 회기가 늘어날수록 변화해가는 회원분들의 모습을 보며 많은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토론을 하고 이야기를 나누면서도 지목을 하고 이야기를 했던 과거에 비해서 지금은 한 분이 이야기를 하시면 다른 분이 그에 대한 의견을 내고 학생 주도적인 수업을 보며 더욱 열심히 그리고 열정적으로 샘대 수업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샘집에서 이 년 동안 재활활동하다가 취업을 하고 싶어 이지카피와 세종에서 오 년차 일한 직장인입니다. 짠! 아, 제가 일을 어렸을 때 꾸준히 하다가 병 걸린 이후로 삼 년 넘게 못하다가 샘집 들어와서 다시 일을 하니 그 남들처럼 저도 평범한 일상의 행복을 느끼고 있지 않나. 아, 예, 저축을 제가 칠십 퍼센트를 열심히 해서 사천 정도를 모았는데 열심히 더 불리고 있습니다. 네. 샘집에 오시면 평범한 삶을 행복을 다시 되찾을 수 있습니다.
과 같이 일한 지 한 오, 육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현재 저희 취업장에서는 약 한 여섯 명 정도 샘솟는집 회원분들이 계시고 그 중에 십 년 가까이 일을 하신 분들도 계십니다. 많은 회원분들이 오셔서 일을 잘 해주셔가지고 회사에서도 많은 고마움을 느끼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좋은 관계를 맺고 열심히 일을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아이도 어, 도움을 받아서 처음에는 음, 어, 저렇게 할 수 있을까 하는 어, 의심이 생겼는데 저희 아이도 어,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어, 지원 취업이라든지 그리고 독립주거 생활 하늘샘에서 몇 년째 생활을 어, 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생활하는 면에서도 여러 자질들을 배워나가고 참 기쁘게 생각합니다.
제가 약간 계절별로 이렇게 좀 컨디션이 굉장히 안 좋을 때가 있거든요. 특히 이제 삼월, 사월에서 넘어갈 때가 좀 많이 힘들어하는데, 어, 그때는 이제 일상생활이 좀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뭐 식사하는 거라든지, 그다음에 뭐 집안의 어떤 일 이런 것들을 전혀 못하고 있는데, 집 직원분이 오셔가지고 이제 심리적인 안정감도 주면서 식사도 같이 해주고, 그리고 또 제가 전화 연락을 좀 자주 했던 편인데 전화상으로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게 어, 상당히 도움이 되었고 좀 든든하고요. 음, 여러 가지 그 회원들이 좀 혼자서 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제 샘집을 통해서 자기 어떤 일상을 좀 유지를 하고 하고 싶어하는 어떤 이런 거를 갖다가 찾아가는 거, 그렇게 할 수 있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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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서 제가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이렇게 후원으로나마 어, 샘집에 속하고 싶은 마음이었고, 샘집의 인상 깊은 점은 하루 종일 말할 수 있을 만큼 많지만 직원과 회원을 구분하지 않고 어, 사람 대 사람의 관계이기 때문에 직원도 회원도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것 같고요.
안 습관이 하나가 있었는데 설탕을 퍼먹거나 아니면 어떻게든 단 거를 막 찾다 보니까 음료수가 만약에 있으면 뭐 꼭 일 점 오 리터짜리 뭐 시켜가지고 그걸 거의 하루에 원샷 한다거나 영양 상담 받고 한 달 동안 지키면서 더 안, 안 지, 잘 지키게 됐고, 요즘은 집에 그래서 단 게 없어도 그냥 다른 거로 대체 양파를 끓인 걸 먹다, 먹는다든지 아니면 뭐 우유 같은 것도 먹게 되고. 샘집은 저에게 자몽 브레이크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기 때문이죠.
매일 다양한 운동 프로그램을 통해 신체활동 기회를 늘리고 지역사회 유관기관과 연계하여 질병을 예방할 수 있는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소모임을 통해 회원들이 마음 건강을 돌볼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으며, 특히 우청화에서는 오십 대 이상 회원들이 지나온 삶을 건강하게 재구성하고 앞으로의 삶을 위해 어떤 활동을 하고 싶은지 주체적으로 고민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앙.
모두 건강하세요.
환영합니다.